네하, 여기는 어딜까요? 저는 LG U+와 함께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클럽에 왔습니다. 해야 할 미션이 주어졌는데요. 여권 컨셉 수첩에 미션이 적혀 있었어요. 첫 번째 미션, 입국 신고서를 쓰고, 두 번째, 포토존에서 인증샷 찍기 완료. 세 번째, 안내에 따라서 밸런스 게임. 이번 유튜브 크리에이터 클럽은 유플러스 부스터즈와 함께 만들었는데요. 제가 속해 있는 곳이기도 한 유플러스 부스터즈는 유튜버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시스템이에요. 김켈리님의 강연까지. 이후 공연장으로 이동해서 정말 다양한 유튜버들을 무대에서 만나보게 되었습니다. LG U+ 이재원 부사장님까지 등장.
요즘 고객들은 TV 광고보다 여러분들이 만든 콘텐츠를 보면서 웃고 배우고 위로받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 믿음으로 LG U+는 3년 전부터 부스터스라는 크리에이터 커뮤니티를 만들었고 고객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파트너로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오고 있습니다.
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.